뭐 나와야 되는데 진짜. 골드가 두 개가 나왔는데, 두 개가 나왔는데. 자, 먼저 6팩 먼저 가겠습니다. 블랙골드. 첫 팩은 특별한 게 없었고요. 핸즈. 자, 실버는 미칼 브릿지스. 자, 뒤에 오토가 있는데, 자, 오케케 나왔네요. 오케케 오토. 파스칼. 자, 윈슬로우 블루고요. 네, 그 다음 조단, 디안드레 조단. 이건 199장 한정의 129번째 카드였고요. 오, 네, 요건 하이퍼 나왔네요. 라커브 로터리, 요거 드래프트 2019 여기 하이퍼로 나왔네요. 이쁘네요. 하이퍼. 네, 요렇게 나왔고요. 가겠습니다. 자, 루키 실버. 자, 카일 가이. 카일 가이. 맥컬럼, 랭포드. 뒤에 퍼플 있는, 오, 자이언 베이스고요. 기분 좋네요. 일단 제발. 아이씨, 루키가 아니네요. 로지에 요거는 149장 한정의 27번째 카드. 그 다음에 베글리 하이퍼로 나왔고요. 트레영 인서트.
네, 여섯 번째. 자, 커리, 캐포주. 뒤에 auto인 것 같네요. Auto가 여기서 나오나? Auto가 여기서 나오나? 자, 뭔가 카드가 많은 느낌인데? 자, insert 줄리어스 어빙. 지금 뭐지? 이거 insert auto가 두 개 들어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일단 요거 여기 있는 거 먼저 볼게요. 자, 여기 치고요. 뭐지? 자, 이거는 방금 저기고. 아, 죄송해요. 이게 그냥 얘 뒤집어져 있었네. 아이씨, <laughs> 죄송합니다. 이씨, 짜증나네 진짜. 자, 그 다음 실버. 실버는 네, 파니니 이 자식들. 씨. 자, 마일스 터너네요. 마일스 터너 auto. 마일스 터너 auto. 이거를 씨, 이 자식들 진짜 짜증나게. 죄송합니다. 네, 요게 네 번째 박스. 옆에다가 정리만 잠깐 살짝 하고, 네, 가겠습니다. 자, 나머지 6팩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6팩. 제발. 자, 헤이워즈. 그다음 뒤에는 네, 도노반 미첼, 오니, PJ 워싱턴. 뒤에 보라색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루키다. 하씨, 루키인데 다른 거 먼저 보고 갈게요. Insert. 이것도 rookie예요. Hyper. 이것도 같이 들어있네. 이렇게. 웨더스푼 hyper. 루키. 제발. 아, 근데 위에가 보라색 있는 것 같은데.
잘렌 맥다니엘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거는 75장 한정의 62번째 카드. 아, 아니 니가 왜 여기 나온. 가포드, 네, 아이고 여기에 컬버, 네, 실버는 루비오고요. 이건 루키, 네, 요렇게 레드웨이브는 루키고요. 르브론 제임스 insert, 네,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디 말틴 루키, 히어로 데니 그린, 커즌스 레드, 그리고 잉그램 299장 한정에 198번째고요. 커즌스 insert 릴라드, 쿰보. 자, 가자. 몽크 실버, 에릭 고든, 피펜 hyper, 아이버슨 insert 실버, 갈리나리. 자, 마지막 팩입니다. 마지막 팩. 마지막 팩입니다. 제발. 빨간 건 있고요. 루키는 아니네요. 사보니스 299장 한정에 209번째 사보니스, 마커스 모리스, 웨스트브룩. 예, 요렇게 마지막 박스가 종료가 됐습니다.